내가 이거 한다 그러면은 그냥 그거 해야 되는 사람인 거야.
아,
굉장히 자기 중심적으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사람. 40대가 넘어가면서 아니 살아나. 계속 살아나. 여자가 약해. 사주에. 여자의 인연이 약해. 안녕하세요. 수원에 거주하는 용주암 용당아씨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 제가 가져온 사주는요, 기안84라고 아실 거예요. 기안84 사주를 들고 왔습니다, 선생님. 네.
이 사람 굉장히 내 고집이 굉장히 이거는 센 사람인 거야. 요 사주에는 어떤 화개살이라고 그래가지고 예술이든 예능이든 기술을 가지고 기술적인 거, 기능적인 어떤 그런 일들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
네.
누구 말, 어떤 말 소리 듣는 걸 되게 싫어해. 내가 이거 한다 그러면은 그냥 그거 해야 되는 사람인 거야.
아,
굉장히 자기 중심적으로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 사람. 40대가 넘어가면서 아니 살아나. 계속 살아나. 근데 45 될 때 조금 사고수, 구설수, 송사, 관재 그런 문제로 해가지고 좀 시끄러운 일들이 생길 수가 있거든. 그때부터 좀 조심을 하셔야 돼. 좋은 일이 있는 반면에 그런 시끄러운 일도 왜 너무 좋은 거야 운이. 지금도 막 살아나고 있잖아 운기가.
네네네.
근데 이제 45 되면서부터 대운이 어떤 막 서서히 막 더 들어오는 거야. 운이 막 이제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 막 허세 부릴 수도 있고 막 폼을 잡을 수도 있잖아. 개폼을 잡을 수도 있다고.
아, 그렇지.
이제 그때 운이 막 들어와 가니까 45살 이제 될 때부터 내 자신을 낮추고 열심히 잘 해야지 연예인 생활을. 근데 허세를 부리거나 폼 잡고 시작하면은 그때 이제 시끄러운 관재가 엮이기 시작하고 구설수가 생기기 시작할 거야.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괜찮아.
선생님이 2년 뒤에 운기가 되게 좋다고 하셨는데, 그때 뭐 그림을 뭐 다시 그리는, 다시 연재를 할 수 있는 시기가 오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그거는 내년도 이 사람은 그거 그릴 수 있어. 내년에도 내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그것도 이제 뜰 수가 있잖아.
그쵸?
뜨고 뭐 하면서 이제 운기가 계속 살아나는 거야. 45에도 또 그림이 또 이 사람은 뭔가가 계약을 한다든지 어떤 기술적인 면으로 해가지고 조금 이름이 또 얼굴을 뜰 수가 있다고. 이 사람은 얼굴을 생각하면서 내가 점사를 보면은 나만 안 건드리면 이 사람은 그래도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의 말만 그렇게 하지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챙길 수 있는 사람은 마음은 여려 굉장히.
음,
또 물이 적더라고 보니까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나무만 많지 물은 적어 이 사주가 이렇게 보면.
네.
그래서 이성과의 이 인연은 조금 멀어. 늦으면은 진짜 40, 50대 만날 수도 있는 거야. 굉장히 늦게 결혼을 하는 사주야 이게.
여자가 약해. 사주에. 여자의 인연이 약해.
결혼은 할 수 있긴 있는 거예요?
결혼을 할 수는 있지. 해야지 당연히. 45 넘어가면서 이 사람이 조상의 도움이 좀 있다면은 40대 후반에 결혼을 하겠고, 아니면 53세 정도에 결혼운이 들어오지. 우리 기안84님 지금처럼 정말 잘 나가시고 내가 얘기한 것처럼 연재 이거 꼭 대박 나시고 빨리 써서 앞으로 좋은 일만 생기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